다 같이 묵도하심으로 일월 십육일 월요일 새벽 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또 새로운 한 주를 시작합니다. 은혜로 받고 믿음 가운데 살아가기 원해요. 이 시간 영상을 통해 주님 앞에 예배로 나아가오니 하나님 받아 주시옵소서. 연초에 하나님 앞에 다짐하고 결단한 것들 잘 지켜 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렇게 날마다 날마다 주님께 기쁨되는 삶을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허락하신 말씀 속에 나를 향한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지게 하시고, 그 말씀을 기억하며 삶 속에 순종하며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배 시종을 주님께 의탁하옵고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 같이 찬송가 삼백이십일 장 찬송하겠습니다. 날 대속하신 예수께 내 생명 모두 드리니 늘 진실하게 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나 구주 위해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날 구원하신 예수를 일평생 의지하오니 날 영접하여 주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나 구주 위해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주 십자가에 달리사 날 자유하게 했으니 내 몸과 마음을 주 위에 다 쓰게 하소서. 나 구주 위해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빌립보서 일 장 십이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빌립보서 일 장 십이 절에서 이십일 절, 우리 성경책 갖고 계신 분들은 성경을 통해서, 없으신 분들은 화면을 보시고 함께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당한 일이 도리어 복음 전파의 진전이 된 줄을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라. 이러므로 나의 매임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시위대 안과 그 밖에 모든 사람에게 나타났으니 형제 중 다수가 나의 매임으로 말미암아 주 안에서 신뢰함으로 겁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담대히 전하게 되었느니라. 어떤 이들은 투기와 분쟁으로, 어떤 이들은 착한 뜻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니 이들은 내가 복음을 변증하기 위하여 세우심을 받은 줄 알고 사랑으로 하나, 그들은 나의 매임에 괴로움을 더하게 할 줄로 생각하여 순수하지 못하게 다툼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느니라. 그러면 무엇이냐? 거치레로 하나 참으로 하나 무슨 방도로 하든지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니 이로써 나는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리라. 이것이 너희의 간구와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의 도우심으로 나를 구원에 이르게 할 줄 아는 고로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하나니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빌립보 성도들을 향해서 바울은 나는 너희가 이것을 알기 원한다 라고 하면서 오늘 본문을 시작합니다. 이것이란 무엇이냐면은 그의 역전적인 신앙의 삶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좀 더 구체적으로 바울은 두 가지의 역전을 오늘 본문에서 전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십이 절에 형제들아, 내가 당한 일이 도리어 복음 전파의 진전이 된 줄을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라. 여기서 바울이 당한 일이 무엇이죠? 그가 감옥에 투옥된 것을 말합니다. 바울이 가, 감옥에 갇혔으니까 이제 복음 전도 사역에 큰 지장이 있을 거다라는 것은 상식적인 사람이라면 누구나 충분히 예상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바울은 자신의 그 투옥이 오히려 복음 전파에 도움이 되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십삼 절, 십사 절에 보면 이러므로 나의 매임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시위대 안과 그 밖에 모든 사람에게 나타났으니 형제 중 다수가 나의 매임으로 말미암아 주 안에서 신뢰함으로 겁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담대히 전하게 되었느니라. 간단히 말하면 바울이 감옥에 갇힌 사실이 되려 형제들에게 담대함을 일으켜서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무엇을 보여주냐면 복음은 환경을 초월하여 진보한다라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팔 장을 보면 이러한 사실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당시 예루살렘 초대교회에 큰 핍박이 일어났습니다. 사도들 외에 성도들은 뿔뿔이 흩어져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복음은 끝장날 것 같이 보였죠. 그러나 그런 상황 속에서도 오히려 복음은 비약적으로 확장되었습니다. 핍박으로 흩어진 성도님들이, 성도들이 가는 곳마다 복음을 전파함으로 복음은 예루살렘을 넘어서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안디옥까지 이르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복음은 환경을 초월하여 진보합니다. 왜냐하면은 복음은 능력 그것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환경을 초월할 뿐만 아니라 복음은 사람에게도 매이지 않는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 보게 됩니다. 인간적으로 보면 바울의 투옥은 정말이지 복음 전파의 엄청난 장애였습니다. 복음 전파에 있어서 최대의 악재라고도 할 수 있는 거죠. 하지만 하나님은 바울이 아니어도 복음이 증거되게 역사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택하고 그를 통해서 일하시지만 그렇다고 사람에게 매이거나 묶여있는 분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바울이 표현은 안 했지만 자신이 옥에 갇혀 있어도 복음이 전파되는 것을 보면서 그 전에 혹시라도 내가 아니면 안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교만한 생각이 있었다면, 그런 태도가 있었다면 그 복음이 진보되는 걸 보면서 한순간에 그 교만이 무너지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일을 맡은 자들에게 꼭 기억돼야 할 그런 부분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두 번째 역전은 어떤 이들이 바울을 시기하고 그와 다투기 위하여 복음을 전하는 일이 있었지만 그것이 도리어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것이 되었다라는 내용입니다. 그것이 본문 십오 절에서 십칠 절의 말씀인데요. 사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은 의아한 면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누가 했건 어떻게 했건 복음이 전해졌다라는 결과만 보면 그것만 보고 긍정적으로 판단하는 것 같아 조금은 기우뚱할 수도 있는데요. 사실 투기와 분쟁으로 또 시기함으로 복음을 전하는 것, 그것은 합당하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은 분명 아닐 것입니다. 다만 복음이 진보되었다라는 그런 차원에서 그렇게 말했을 것 같습니다.
투기와 분쟁으로 복음을 전하는 것, 그것은 그릇된 일입니다. 불순한 동기와 경쟁심도 마찬가지입니다. 왜냐하면은 그런 식으로 하게 되면은 교회에 당파가 생기기 때문이죠. 마치 고린도 교회에 아볼로파, 또 게바파, 바울파, 심지어 그리스도파가 있었던 것처럼 말이죠. 해서 교회 내 성도들 사이에서도 이러한 일들이 있어서는 안 되지만 또한 교회와 교회 사이에서도 투기와 분쟁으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것 역시 하나님이 절대로 기뻐하지 않는 모습일 것입니다. 얼마 전에 유튜브를 보니까 꽤나 유명한 유명세가 있는 목사님이 말씀을 전하다 말고 다른 목회자를 신랄하게 속된 말로 이제 막 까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런데 성도들은 그것을 보면서 좋다고 박수치고 아멘 아멘 외치고, 그리고는 또 예수님 말씀을 전하고, 저는 그것을 보면서 저 목회자와 함께 신앙생활을 하는 저 성도들은 과연 무엇을 배울까 하는 그런 생각에 정말로 마음이 무거웠습니다. 바울은 고린도전서에서 시기와 분쟁은 육신에 속한 사람들의 모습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나는 혹 그와 같은 모습으로 신앙생활 했던 적은 없는지 또는 그러고 있지는 않은지 돌아보고 주님 앞에 바로 설 수 있기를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감옥에 갇혀있는 그 고통의 자리에서도 복음이 증거되고 또 그리스도가 전파되는 것을 보며 바울은 기뻐하고 또 기뻐할 것이다 라고 십팔 절에 말합니다. 감옥에 갇힌 암울한 그 현실에 대한 불평이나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지에 대한 두려움 또는 걱정보다는 기쁨이 그를 압도했다라는 거죠. 분명 빌립보 성도들은 바울의 처지를 생각하며 걱정했을 것이지만 바울은 복음의 진보로 인해 기쁨의 상태에 있었던 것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바울은 미래에 자신에게 일어날 일들을 비록 알지는 못하지만 계속해서 기뻐할 것이다 라고 그렇게 자신의 심정을 털어놓고 있는데요. 그 이유는 어떠한 미래든지, 즉 그의 옥중 생활이 죽음으로 끝나든지 아니면 다시 자유의 몸이 되어서 복음을 전하는 그런 삶으로 나아가든지 간에 어느 것도 자신을 구원에 이르는 그 길로 보았기 때문입니다.
십구 절을 보면 이것이 너희의 간구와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의 도우심으로 나를 구원에 이르게 할 줄 아는 고로. 여기서 이제 구원이라는 이 단어, 다른 번역에서는 감옥에서 풀려나는 것, 자유의 몸이 되는 것으로 번역을 해 놓았지만 사실은 뒤에 이어지는 구절을 이렇게 자세히 살펴보면 그 구원이란 것은 석방, 자유의 몸이 되는 것만을 의미하는 것은 아님을 알 수가 있습니다. 물론 바울은 옥중에서 편지를 쓸 때에 하루속히 풀려나기를 마음속으로 간절히 바랬을 거예요. 하지만 앞으로 어떻게 될지 확실히 알 수 없었기 때문에 석방만을 꿈꾸면서 있을 수는 없었습니다. 오히려 바울은 이중적인 구원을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것이 이십 절에 이렇게 나타나죠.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하나니. 살든지 죽든지. 그리고 오늘 본문은 아니지만 이십삼 절에 차라리 세상을 떠나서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것이 훨씬 더 좋은 일이라. 이 표현에서 볼 수 있듯이 바울은 두 가지의 경우를 생각하고 있었고 두 경우 모두가 그에게 구원에 이르게 하는 그 결과를 가져다 줄 것이다 라는 믿음을 갖고 있었던 것입니다. 한편 바울은 자신의 미래가 어떤 형식이든 간에 구원으로 끝날 것을 믿고 기대할 때에 그 경장, 긍정적인 결과를 자신의 힘으로만 만들어가는 것으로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를 돕는 영적 도움이 있었는데 그것은 어, 곧 빌립보 교인들의 기도 그리고 성령이었습니다. 십구 절 다시 보시면 이것이 너희의 간구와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의 도우심으로 나를 구원에 이르게 할 줄 아는 거로. 이것을 볼 때 성도들의 삶은 하나님 앞에서 혼자 고군분투하는 그런 것이 아님을 또한 보게 됩니다. 우리가 수요일 저녁마다 특히 어려움에 처한 분들을 위해서, 육신의 연약함 가운데 고통받고 있는 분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잖아요. 우리의 간구가 성령님의 도우심과 함께 성도들에게 힘을 주고 또한 용기를 불어넣는 그런 영적 파이프와 같다라는 것을 믿고 우리가 더욱더 간절하게 기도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마지막으로 바울은 이십 절에 살든지 죽든지 자기 몸으로 그리스도의 존귀를 드러내기를 원한다라고 했습니다. 재판 결과로 감옥에서 풀려나 살게 되든지 아니면 사형 선고를 받아서 죽게 되든지 상관하지 않고 오직 자기 몸을 통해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기만을 원했습니다. 그리스도의 영광만이 바울 그 인생의 지향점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바울은 죽음도 유익하다라는 신앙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것은 그의 안에 예수님이 사시고 계셨다라는 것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너무도 잘 아는 말씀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다. 이 말씀을 함축적으로 표현한 구절이 저는 오늘 빌립보서 일 장 이십일 절 내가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이 말씀 같습니다. 바롭기는 같은 각오, 같은 신앙 고백, 같은 삶으로 주님을 존귀하게 해드리는 그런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살든지 죽든지 자기 몸으로 그리스도의 존귀를 드러내기를 원한다라고 한 사도 바울의 그 영적 각오와 신앙 고백 앞에 저희들 다시 한번 도전을 받습니다. 우리 안에 사시는 분이 예수님이시기에 죽음조차도 우리에게 유익한 것임을 깨달아서 모든 것을 주님께만 초점을 두고 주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환경을 초월하여 복음의 진보가 있게 하셨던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하며 우리의 모든 것을 주님께 의탁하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교통하심이 오늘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온전히 머물며 살아가기를 소원하는 모든 성도님들 머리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